노동안전종합대책 발표하셨죠. 사망사고 세 명 이상 법인에는 영업이익의 오 퍼센트 이내 과징금. 경제 현실이나 현장을 잘 보고 만든 대책인지 의아심이 큽니다. 작년도 현대자동차 영업이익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한 육조 육천억 원 됩니다.
저, 저, 조다, 예, 예.
작년 십일월에 현대차 연구원들의 질식사가 세 명이 있었답니다. 과태료로 오억 오천만 원 정도를 이제 냈답니다. 만약에 이, 이 대책이 시행이 된다면 삼천삼백억을 과징금으로 물어내야 돼요.
제가 조금 설명드리자면은 그 현장에서 세 분이 다 돌아가셨다고 해서 바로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막을 수 있는 사고를 못 막았, 못 막았을 경우에 예, 그렇게 과징금을 부과하겠다고 설계했습니다.
존경하는 윤상현 의원님께서 잠깐 말씀하시다가 가셨는데 이 이익에서 오 퍼센트라고 하면 뭐 삼천억이라니까 대단해 보이고 정말 큰 돈은 맞습니다. 그렇지만 사람의 목숨값만큼 저는 안 한다고 생각하거든요.